정희님은 긴장 풀리는 거 순식간인 것 같아요. <laughs> 어, 끝까지 그게 유지가 안 돼. 차 안에서도 아, 멀미가 너무 나가지고 머리가 아파요. 너무 아파. 인사 팍팍 쓰면서 그러고 있다가 경수가 괜찮아요? 어떻게 물이라도 어떻게 창, 창문 열어드려? 어떻게 자리 바꿔드려? 그러니까는 아, 아니요 괜찮아요. 아, 이러지 말라 그랬는데 아, 그냥 바꿔달라고 할 걸 그랬나? 뭐 이러면서 이제 다 도착하고 어떻게 했어요? 쌈플라팅? 어떻게 고추를 매운 거를 어, 좋아하는 사람한테 넣어주는 거 그거 할까? 우리 어떻게 할까? 신났어 아주 그냥. 방금 전까지 그 아픈 사람 어디 갔어? 어, 캐릭터 어디 갔어? 어, 그냥 다 그냥 자기 그거를 다 박살을 내요. 어, 방금 전까지 하던 그 캐릭터 어디 갔어? 그 캐릭터를 다 날려먹는다니까? 어, 정희님이 어, 실망이에요. <laughs> 보면은 저 여자 왜 그래? 어. 아, 그냥 하나만 해. 아니, 그러니까 진짜로 연기하는 거 너무 티나잖아. 응. 그러니까 걸리, 그러니까 딱 걸리는 거야. 유지를 하던가. 눈치가 없어서 내가 몰라가지고. 영자 갑자기. 근데 내가 볼 때는 정희님한테 관심 있는 것 같던데 이거 해주고 저거 해주고 얘기하니까 헉! 그러고 보니까 맞아. 고추를 내가 먹던 걸 먹고 이러더라니까. 신나가지고 막 얘기를 해. 아, 가만히 있던가. 응. 아, 걔 끝까지 모른다고 하던가. 아주 그냥 신나서 얘기하잖아. 그럼 안다는 거잖아요, 지금. 어, 자기 입으로 실토를 해요. 그냥 실토를 해. 어, 딱 걸려. 그러니까 딱 걸리는 거야. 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모르고 있던 사람 맞아? 어, 눈치 없다며. 사람들 다 그러잖아요, 유튜브에서. 아이고, 눈치 없으시다며. 알 거 다 하네. 볼 거 다 봤네. 아이고, 자세히도 알고 계시네. 사람들이 다 하는 말이 그거잖아. 눈치 없다며. 다 기억하고 계시네요. 어. 아이고, 그냥 아주 자세히도 아주 그냥 잘 설명하시네. 눈치 없다며. 응, 다 그 말 하잖아. 그러니까 뭐하러. 뭐하러 그 말해. 그냥 영자한테 들었으면 그걸로 만족하면 되는 거거든. 아, 그런가? 아, 그렇구나. 그냥 이 말 들으면 돼요. 좋은 소리 들었으면 그걸로 끝내면 돼. 들었으면 된 거야. 내가 굳이 얘기할 필요 없어. 들었으면 끝난 거야. 아, 그렇구나. 아, 나는 그냥 그렇게 생각했지. 아, 그렇구나. 차 안에서도. 어, 멀미 나서 어쩌고저쩌고. 챙겨줬어. 챙겨줬으면 된 거야. 어, 챙겨줬으면 된 거야. 챙겨주는 와중에도, 음, 아, 차, 자리 바꿔드릴까요? 아, 괜찮아요. 아, 그러지 말 걸 그랬나? 바꿔주세요 할 걸 그랬나? 신났어. 이제 그때부터 신났지. 어, 챙겨주니까 신났지. 자기한테 이제 몰빵 되니까 집중. 경수가 자기한테 집중되니까 그때부터 신났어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그러잖아. 아팠던 거 맞아?
도착하니까 이제 뭐 쌈플러팅 어쩌고 하면서 막, 막, 막 신나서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다 그러잖아. 방금 전에 아팠던 사람 맞아? 멀미한 사람 맞아? 어, 왜 이렇게 얼굴이 그냥 싹 변하는데 똑같은 말 하잖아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연기한 거 너무 티나잖아. 그렇게 행동하니까. 끝까지 좀 밀고 가라고. 어? 어? 정희 언니, 잘 좀 해봐. 왜 그래? 어? 왜 그러냐고. 아, 나 두 살 어린 나도 그 정도는 하겠다. 아니면은 정직하게 가, 그냥. 척을 하지 마. 척을 할 거면은 완벽하게 척을 하던가, 아니면은 척을 하다가 중간에 못할 것 같으면은 그냥 척을 하지 말던가. 할 거면 제대로 하던가. 둘 중에 하나만 해. 하다 중간에 잘라먹지 말고.
영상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누르셔야죠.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도 눌러달라고.